네, 안녕하세요. 리슈아이거TV 광저우 리슈아이거 또 인사드립니다. 네, 어, 요즘 중국은요, 이 국경절 연휴를 보내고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곳 중국의 국경절 연휴는 업종에 따라 다르지만 어, 짧게는 사 일에서 길게는 어, 십 일까지 연휴를 갖곤 하는데요. 어, 예년 같으면 이 국경절 연휴를 이용해서 이제 여행을 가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을 텐데, 요즘에는 이 코로나 때문에 어, 여행 가는 사람들은 많이 줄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 국경절 연휴와는 별개로 또 저는 저대로 열심히 먹고 살아야 하기 때문에 오늘도 이렇게 도매시장 근처에 나왔고요. 이 도매시장 업무를 하면서 요즘 이 중국의 전력난 문제를 이야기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 호주 석탄 이야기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어, 중국, 호주, 석탄 이렇게만 검색을 해보셔도 내용들이 자세하게 나올 거예요. 어, 제가 좀 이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 이천이십 년부터 이 중국이 이 호주와의 이 분쟁 때문에 어, 호주산 석탄 수입을 금지를 했었죠. 네. 네, 중국이 이 호주산 석탄 수입을 금지하면서부터 이 중국 내 이 공장 가동이 굉장히 원활하지 못하게 되었는데요. 어, 이 중국 제조업에 관심 있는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이 중국 제조업의 중심이 바로 이곳 광저우가 위치한 광동성이거든요. 어, 제가 이제 주문을 넣으면은 보통 이제 삼십 일 정도면 물건을 받았던 것들이 이 전력난 때문에 이 공장들이 이제 가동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사십 일, 이렇게 오십 일 또는 이렇게 두 달이 걸려서 물건을 받는 사례들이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체감을 했어요, 그런 부분들을. 네, 요즘 또 뉴스를 보니까 이거 중국에서 어, 호주산 석탄 수입을 재개했다는 소식이 들리더라고요. 아, 그런데 그 내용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 호주에서 새롭게 어, 수입을 했다기보다는 어, 이거 중국 항구에 도착해 있었던 이 무기한 통관 대기 중이던 어, 호주산 석탄 수입을 이제 하역을 했다는 그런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통관을 허용을 했다는 아, 그런 이야기죠. 예, 그만큼 이거 지금 이 중국의 어, 전력난이 굉장히 심각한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저도 지금 계속 주문을 넣어서 독촉을 하는데도 뭐 정전이 되었다. 제가 이 광저우 살면서 처음으로 중국 공장에서 어, 전기 수급이 제대로 안 되어서 어, 물건 진행이 제대로 안 된다는 이야기를 처음 들었으니까요. 그만큼 이 중국의 어, 공장들이 이제 어, 공장을 가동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좀 어려움이 있는 그런 상황인가 봐요. 네. 아무튼 이 중국 제조업의 중심인 광동성에서 이 공장의 스케줄을 정부에서 이 제한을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심각한 그런 일이죠. 이 광동성 그리고 저쪽 저장성 이쪽 이제 제조업의 중심지인데 아, 공장들이 전기가 부족해서 안 돌아간다? 아, 네, 굉장히 좀 심각한 그런 상황인데, 아무튼 아, 저는 이쪽 일선에서 일하는 사람으로서 이제 공장의 오더가 빨리빨리 돌아가야 돈을 버는 사람인데, 아, 공장이 이제 오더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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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밀리다 보니까 아, 저도 돈 버는 게 조금 요새 어, 차질이 굉장히 심해요. 네.
여러분들은 잘 모르실 거예요. 요새 중국에 뭐 전기가 부족하다 얘기하면 그냥 아 그냥 그런가 보다 하실 텐데, 아 저는 이렇게 밥 벌어먹고 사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아 굉장히 이제 체감이 됩니다. 네. 아무튼 이 중국의 전력난 안에서 오늘도 이제 오더한 물건이 나왔다고 해서 이제 물건을 받으러 가는 중인데요. 네. 아, 오늘도 아, 저희 광저우 일상을 통해서 현재 이거 중국 광저우의 모습은 어떠한지 함께 살펴보시죠. 네. 네, 요 며칠 광저우는 이 국경절 연휴 내내 날씨가 굉장히 좋았었거든요. 오늘 이제 한국에 계신 부모님께 제가 안부 전화를 드리면서 어, 부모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예, 한국은 가을철인데 어, 무슨 장마철처럼 비가 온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광저우는 날씨가 좋아요 이렇게 했었는데 <laughs> 오늘 신기하게도 이렇게 바로 이렇게 비가 옵니다. 네. 이제 뭐 부모님과의 전화통화 내용을 그냥 하늘이 나-, 엿들었는지 이거 광저우에도 이렇게 비가 옵니다. 네. 아무튼 이 비가 오는 가운데 오늘 주문했던 물건들 찾으러 또 도매시장에 나왔습니다. 네, 리완광장 이쪽 도매시장에 왔습니다. 네, 네, 많은 분들 아시겠지만 이거 리완광장은 각종 뭐 비즈, 어, 원석 그런, 어, 도매시장에 위치한 그런 곳이죠. 네, 네, 이게 바로 제가 주문했었던 이 분홍수종으로 된 호박구슬인데요. 네, 전에도 한번 제가 이제 영상으로 찍었었는데 어, 주문했었던 어, 물건들 이렇게 받았습니다. 이것도 지금 거의 두 달 가까이 걸려서 물건 받았어요. 오백 개 정도 주문을 했는데, 네, 이렇게 물건 이쁘게 잘 나왔는데요. 두 달 걸린 보람이 있게끔 이게 보통 한 사-, 사십 일? 삼십 일에서 사십 일이면 나와야 되는 그런 어, 물건인데, 요즘 이 광저우 공장에 이 전력 공급난으로 인해서 굉장히 오래 걸린 편이에요. 이 두 달이면. 네, 보통 삼십 일에서 사십 일이면 이 물건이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이제 물건을 어쨌거나 이 물건을 아, 받은 것만으로도 감사히 여겨야 되는 그런, 어, 형국입니다. 요새, 요새 시국이 이렇게 물건만 나와도 아, 감사합니다 해야 돼요. 네. <laughs> 아무튼 거의 두 달 정도 걸려서 이렇게 물건 받았습니다. 또 잘 골라서 어, 물건 보내드려야겠죠. 老板，现在你们工厂怎么上班的？
上班因为限电，就是上一天班休息一天。
哦，这样，这个现在呃，广东省政府全部都是这样子的吗？
呃，所有工厂都是这样。
中国所有工厂是吧？
对，对，
大部分的工厂是吧？就一天上班，然后一天必须要休息这样子，因为因为没电是吧？
是的，
限电。
对，限电。
哦，原来是这样子。 들으셨죠? 네, 제가 그냥 제 마음대로 마음껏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지금 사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 중국의 전력난 때문에 공장이 하루는 돌아가고 하루는 쉬고 하루는 돌아가고 하루는 쉬고 이런 식으로 공장 스케줄이 다 이, 어, 정부, 지방 정부들이 다 이렇게 제한을 해놨어요. 네. 아무튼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老板，你这样开业了以后遇到过这种事情吗？就没工厂没电的那样，
以前从来没有过。
以前从来没有过是吧？
对，因为好像是说今年疫情那个嗯煤要涨价啊，所以也没有用那个火力发电，就只能用水力发电，所以电不够用。
哦哦，这样子，哦，原来是，
对，主要是因为疫情的原因。
哦，所以疫情的原因吗？
是的，嗯
那其实我觉得还有吧，
嗯，那我就不知道了， <laughs> 没有了解过。
啊，<laughs> 啊，反正就是中国现在真的没电这样子是吧？
对，
电很不充分的是吧？
是，呃，说是说到十一月份，但是不知道能不能解决，还
嗯，哦，这个感觉一直这样是吧？今年就一直这样。
都不知道哦。
哦，<laughs> 对，我也觉得好麻烦，我也从来没有遇到过这种事情。
希望不要这样， <laughs> 好麻烦。对呀。
음, 네. 요즘 이 중국의 전력난이 굉장히 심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또 주문했던 물건 받으러 왔는데요. 여기도 원래는 금방 나와야 되는 물건인데 또 전력난 때문에 또 이것도 물건도 좀 이게 지체가 됐습니다.
是啊，现在我们都没有那种卡纸。
老板，最近工厂是不是一直延迟啊？
哎，
因为限电嘛，没电是不是？
啊，对啊，限电，限又限电，又不准开工，又查环保，现在都没有办法。
就这样，是吧？
是啊，都说了，刚好人家假期的时候才能打出来，要不然根本都打不出来，到处都停工了，不上班了。
是吧？最近限电的话，就工厂怎么上班啊？哦，
而而且有时候晚上只是偷偷的上一下班，上一两个小时，那为什么会拖那么久呢？
这样啊，哦，你또 환경보호법 때문에 또 제대로 공장이 안 돌아가는 경우가 많아서 이렇게 물건 받기만 해도 아유 감사합니다 하고 받아야 돼요.
就是。
네, 이 공장이 갑입니다. <laughs> 아무튼 이렇게 물건 받아서 또 갑니다. 네, 국경절 연휴 이 맑은 탕에 먹는 어, 소고기 훠궈 먹으러 왔습니다. 차오산식 소고기 훠궈요. 네, 국경절 연휴라고 다들 뭐 맛있는 음식 먹으러 가는데 여행도 가고 저는 그냥 이 소고기 훠궈 먹으면서 네, 맛있는 음식 먹으면서 연휴 보내려고 합니다.